제품을 직수출했다 이렇게 했죠. 그래서 총 수출 대금은 아, 삼만 오천 달러이고 일월 삼십일 날 수령한 삼천오백 달러 수령 후 바로 환가했다고 되어 있죠. 이, 그리고 나서 잔금을 선적일인 이월 십이일 날 결국 이 삼만 천오백 달러가 되는 거죠. 아, 보통 예금에 수령하여 이월 십오일 날 환가했다. 결국 우리는 이, 아, 선적일 시점에, 아, 매출을 인식하셔야겠죠. 따라서 그때, 아, 우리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일월 삼십일 날 환가한 환율은 천 원이었고 이월 십이일 선적일 환율은 천이백 원이 되는 거예요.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과세표준이 되는 겁니까? 과세표준은 환가한 금액하고 요거 선적일 환율을 적용하시면 되는 거죠. 따라서 매출의 수출이고 사천백삼십 원, 이것은 환가한 금액하고 삼만 천오백 달러, 즉, 아, 이월 십일 날 보통 예금을 수령했죠. 그래서 천이백 원 이렇게, 아, 곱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사천백삼십만 원이 되는 거죠. 아, 그리고 우리 제품 매출일 때는 어떻게 합니까? 우리 기업회계산 수익인식은 우리 인도 시점에 환율을 적용하게 돼 있어요. 따라서 제품 매출 사천이백만 원은 어떻게 계산됩니까? 삼만 오천 달러 곱하기 요 천이백 원이죠. 따라서, 아, 선적일 때 환율로 적용해서 우리는 수익을 인식하게 돼 있어요. 따라서 공급가액하고 과세표준하고 우리 제품 매출 금액이 다르게 표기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우리 차변의 선수금은 삼천, 아, 삼백오십만 원이죠. 이것은 기준 환율 천 원을 적용한 거예요. 그리고 보통 예금이 들었다고 그랬죠. 보통 예금 이것은 삼만 천오백 달러에 곱하기 우리 이월 십이일 날 우리 예금이 들었죠. 그리고 외환 차손이 얼마? 칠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. 이러한 외환 차손은 어떻게 이 삼천오백 달러에 대한 거, 즉 일월 삼십일 날 환율하고 이월 십이일 날 환율 차이가 요 그게 외환 차손으로 나타나는 겁니다.